안녕하세요, 수시예입니다. 여러분은 군주 온라인을 하고 계시거나 하실 예정이 있으신가요? 아니면 군주 온라인 하려고 준비 중에 있으신가요? 오늘의 주제는 24.94 11월 30일 정기점검 패치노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구리덱 보물단지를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. 구보다는요, 삭제되지 않는 그 도박템이기 때문에요. 사두시고 이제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판매될 때 가장 가격이 높은 가격에 판매됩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없었던 백미호와 천리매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은 어느 정도 유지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캐시로 군주돈을 환전하시는 분은 구보단을 이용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개선 사항입니다. 탈 것의 외형 변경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. 기존 외형 변경권에 탈 것의 외형을 변경하였는데요. 이제 이쁜 말, 이제 구형 말 같은 것들을 이제 외변에서 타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았는데, 현재 요거를 이제 패치해서 그런지 보시면은 말 풀어주기 진행 시 이제 말을 이제 시전에 넣는다든지 말이 이제 없어질 때 튕기는 문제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말 풀어주기를 포함해서 말을 이동하는 행위는 일단 패치될 때까지 지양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공지로도 뜬 부분입니다. 다음 두 번째, 보안관 매크로 판별창 키 입력 개선입니다. 이제 보안관이 이제 고장난 보안관 이벤트를 했었잖아요. 그 이유가 판별창이 보이지 않거나 판별창이 눌리지 않는 문제가 있었는데, 이제 숫자 키로 입력할 수 있도록 보완했답니다. 보완. 좀 상당히 오래 걸리긴 했는데 일단 이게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. 하지만 된다면은 일단은 이제 보안관 매크로 매크로 보안관 때문에 이제 문제되는 분들 조금 더 시간을 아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서버 이전 기능이 이제 문제가 생겨가지고 캐릭터가 증발하거나 이제 날아오지 않고 없어지고 중간에 어딘가 이제 피밉자 그 세계에 남아있는 그런 버그가 있었는데 정상적으로 되도록 보완하였다고 합니다. 이제 다시 저기 중종 서버에 약이랑 음식 가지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기타 버그 수정 사항입니다. 무해별감 효과가요, 162회 공성 때 무효 처리되면서 비활성화되었는데 이제 무해별감 효과가 163회부터 다시 적용된다고 합니다. 클로버 마을 드랍률 문제를 이게 알려지진 않았었는데 7배로 적용돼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었대요. 그걸 다시 이제 4배로 바꾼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뭐 만약에 쓰고 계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너프가 되겠죠. 그리고 마패 상자 습득 구성품을 수정했다는데요. 상자 개봉 시 낮은 확률로 소환용을 습득하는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, 저희 마패 상자가 언제 나와서 돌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찾아보니까 이제 여름 이벤트에 서머 마패 상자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서머 마패 상자랑 그 마패 상자가 내용물은 똑같을 거라 생각해가지고 가져왔는데, 보시면은 몇 퍼센트인지 나오지도 않고 일단 이렇게 들어있다고만 나왔는데, 요거 외에 소환 영웅 무언가 더 나왔다는 거죠. 그렇다는 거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런 게 생긴다면은 요 목록을 이제 믿을 수 있는지를 항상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사건이 자꾸 발생하면은, 그러니까 이제 패치하실 때 좀 이런 목록 같은 거 작성하실 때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운영자분들이 이제 왜냐면은 지난번 패치 때 100.1%가 됐잖아요. 다 합쳤을 때 뭐 반올림 반올림 해가지고 그랬다라고 말은 하는데, 결론적으로 그렇게 해서 류성룡이 나오지 않던 버그가 있었잖아요. 버그라고 해야 되나요? 오류가 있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런 표 같은 거 만들 때 조금 신중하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이고요. 아무튼 이 마을 같은 마을 지금 현재 이동하면 튕긴다고 하니까요. 좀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웨이요 와이요 모하메 나라로 어웨이요 와이요 구주의 나라로 떠나요.